따라 붙으면은 맞아 죽어.
뒤진다.
따라 붙어야지.
따라 붙어야 돼.
<clears throat>
아싸, 피통 두 번째로 커. 아까 샤링 할 때, 아까 저거 샤링이래. 아까 저거 할 때도 그랬는데. 매지도.
제리.
에?
좋아.
자, 오늘 죽는다에 한 표.
<laughs>
난 안 죽어요, 오빠.
맛있는 거 드신다.
아니, 호떡. 밥맛이 없어갖고 호떡 먹고 있어.
맛있겠다.
식었어.
아,
제리한테 맛없는 게 있을까, 과연?
어. <laughs>
야채요.
왜냐, 야채 싫어하게?
으, 싫어. <laughs>
헐. 야, 이 와중에서도 트림난 학급 먹는 거 봐, 제리. 하, 역시.
누가 이게? 나는 포기하고 돌아왔다.
그게 정신 건강에 좋다.
그래.
<laughs>
아예 못 먹는다 생각하고 딱 가는 거야.
네.
제리 너무 좋아해.
여기 있다. 요거 좀, 이거 좀 가네, 오빠. 오빠 쳐, 내가 볼게.
아,
그러면 취소된다니까?
님, 위로 올라가세요.
그래.
죽어요.
왜 죽어?
아니, 박아이님.
했나?
못했지.
아니, 내 표시 없어졌는데?
이거 뭐,
제가 했잖아요, 옆에서.
그러니까.
박아영 막고 있을 때.
오빠가, 어글 끌고 저걸.
그냥 그 어글 하시고 그냥 위로 올라가시면 되는데.
아, 맞다. 그래. 우리 그렇게 떼잖아.
그러면 걔네가
음,
별잠 오빠 왔네요.
리셋되는데.
맞아요. 음, 아, 씨.
저
죽을라, 아파. 늦게 가면 안 돼. 아,
무적 키고 인사하고 있어, 다들. <laughs>
그러니까요.
아, 나 왜 나는 영어냐고.
네, 불카누스. 아, 잠깐 땡기지 말아봐.
아야야, 나도 봐봐.
뭐, 또 뭐야?
나 봐봐, 나도 봐라, 나도 봐봐.
뭐가 자꾸 땡기는 거야? 이씨.
바닥에 있는 벌레들이요.
나도 봐봐. 나도 봐봐.
유추. 아, 언니 먹방해줘요. 마이크 끄시지 마시고.
오빠.
나 집에 갈래. 배고파. 먹방하면 집에 갈 거요.
음, 먹방을 해달라고? 야, 그런 거는 그런 거 곰탱이 소면이나 먹어가면.
나 먹방하면 집에 갈 거요. 야, 제리야, 너도 어제 먹방 했잖아.
네.
이틀 연짝으로.
맞아? 맞아?
냉면. 후루루룩. <laughs>
야, 니네 누나 어디 갔어?
아, 죽어!
아, 얘는 청소한다더니 청소도 안 하고 진짜.
후루루루루루.
누워서 하루 종일 포켓몬이나 보고 앉았고 진짜. 하나 놀라 죽을 것 같아요, 언니.
와, 나 죽어. 물약 쿨이었는데.
결국 언니 죽었어. 언니 제가 살려드릴게요.
아,
아! 그만 땡기라, 끝.
이것도 재미 붙였어.
다 굴린 거야.
뭐 먹는 게 없어.
뭐 소리가 안 나지? <laughs> 그니까요.
띠딩 소리도 안 나. 제리가 다 먹나 봐.
아니에요. 저 두 번 들렸어요.
소리가 안 나.
미안해요. 이번 건 제가 다 먹었어요.
맞나?
<laughs>
아, 못하겠다.
괜찮다.
아, 이렇게 혼자 오면은 빡세.
나 축자 먹으라고 그렇게 해준 거지?
뭐 없네?
아, 안 나와, 축자가, 이씨.
이런 씨.
망할, 진짜 축자 왜 안 나오는 거야?
이런 씨.
도대체 몇 개를 깠는데 안 나오냐고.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와.
제리 선봉.
선봉?
앞장서라고.
설마 말뜻을 못 알아들었던 거야?
네. 아, 잠깐, 나 그냥 갈래.
야, 그거 안 까도 돼. 그거 안 까도 돼. 왜 까?
그냥 깔라고요. 늘 까던 거라. 왠지 저걸 안 까면 다 아파질 것 같아서.
겁나 아프겠지?
아무도 못 믿어. <laughs>
하하.
아무도 못 믿어.
맞아, 맞아, 맞아.
알았어, 까줄게, 자. 아.
어,
내가 까는 스타일이 아닌데, 근데 죽었어.
오, 나 죽을 뻔했어. 오, 나 죽었어. 세상. 변이하든 여인들 5명이 때리니.
안 돼!
잠깐만. 이씨. 아,
에.
빠른 부활.
코코, 오,
오!
아, 제리 너 왜 그래? <laughs> 그걸 왜 갔어?
오, 나 죽었어.
갑시다.
아, 엘룬 썼는데 죽었어.
오.
엘루 썼는데
<laughs>
에?
죽었다고?
네, 엘룬 썼는데 죽었어요.
일로 왜 써?
야, 내가 축구했는데?
나 지금 사망 상태가 아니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헐.
내가 축구했는데?
일어나지 못하는데? 못 일어나는데?
에.
어,
젠장, 씨.
언니 캐선하셔야
같이
복사해야 된다.
될 것 같은데.
써졌나 보다. 그지?
해산할게요.
음,
아, 그럼 이거 다 잡아야 돼요.
이거
이제 다
이제 죽었다.
잠깐만요.
잡아야 돼, 여기.
아직, 아직.
뭐야. 확인 해산하고.
입구 들어가면 안 돼.
응. 아직 오네.
저 이제 일어나자요. 해산 안 해도 돼요.
어,
뭐야?
와, 아, 또 죽었어.
어!
또 죽었어.
가자, 같이. 가자, 내가 가자.
던져놔서 엘룬 16개 죽기도 오랜만이네요. 진짜.
뭐였어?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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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언니 안 오셔도 돼요. 안 오셔도 돼요.
어? 왜 써?
안 오셔도 돼요. 아니, 아니, 아니.
에이.
아니, 아니, 아니. 있어야 돼. 고고고고고고.
그냥 가시죠.
야, 권지훈! 그거! 인형! 나한테 팔아라.
뭐래. 뭘 바로.
잠시만요.
보스가 나왔는데 잠시만요, 안 돼. 낙서.
어이구. 응? 여기 참 자리 없지? 없었을까나. 여기서. <clears throat> 나중에 폭탄. 아니.
팔자련이 해야죠, 뭘.
<laughs> 아, 아야. 오, 나 딸피야.
동생이랑 멱살 잡을 뻔했네.
아, 아, 안 돼.
뭐야?
어우.
어, 안 돼.
뭐야?
아, 나 죽었다.
잠깐만요.
축구쿨.
저도 쿨.
빨리.
잠깐, 나 죽고 아까 써가지고.
모르고 있지 뭐.
낙석이요.
너무 던지네.
저기 경직 좀 넣어주세요들.
경직을 넣었거든요? 경직은 제리가 안 넣고 있어요.
<laughs>
터져요?
님들 따라오나.
오빠 따라가.
<laughs>
응.
자폭, 자폭, 자폭.
누군가는 죽겠지요? 안 죽네요?
<laughs>
뭐요?
뭐요, 끝났어.
한 개도 없나? 다 먹었나?
야, 뭐 신비한 세포 4개 먹은 거야, 여기서?
네, 제 상자는 없네.
참. 와.
안 돼.
제리가 다 먹었지 뭐.
아니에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다 올려볼 거야, 내가.
제리 안 왔다.
났는데.
아니네. 이번 타임은 형수가 다 드셨네.
<laughs> 뭐 없는데요, 근데? 뭐 딱히 없는데? 상금 뭐지? 그 상자랑 철판? 나온 게 없나요? 쓸데없는 거라서 제리가 안 먹었. 그렇군.
그럴 리가요.
그렇군. 신비는 없어, 들어온 게. 저거밖에 없는데.
나왔었는데 월석 누구한테 갔대?
응?
월석?
네,
월속 나왔어요?
벌써?
월석
있었나?
빨리 다들
내가
그런 거 없는데.
아이템 창을 확인해보세요.
월석이 어딨노?
월석 내가 먹네.
<laughs>
와, 씨.
바가 오빠가 주셨대요. 축하드려요.
그러니까 나는 철판 100개랑 상금 뭐지?
축하드려요.
저거.
난 이제 다 미워할 거야.
<clears throat> 오빠 전 괜찮아요.
다 미워할 거야, 이제.
네, 잘 못 먹어서. <laughs> 잘 진짜 못 먹어.
경직을 넣어요, 경직을.
이겨.
아, 잠시만요. 뭐지?
저거 나오면 얘기 좀 해줘야 돼. 아저씨 저거라도. 저거 처음에 얘기 좀 해줬어. 아이, 말 안 해줬어.
충격파.
안 돼, 아파라. 아씨, 잠깐.
써야 되겠다.
아?
루피오네님이 사망하셨습니다.
응. 와, 딸피다. 아, 나 몰라. 어, 아이, 진짜.
아, 콜.
아, 나 정말 저거.
잠시만요. 우후.
감사합니다.
별 펜스 안 주고.
무섭다.
경지.
끝났어.
제리야, 경지.
넣고 있는걸요?
뺍시당.
빼세요.
어디로 빼노? 이리로?
아무데나 빼도 돼요.
어?
예, 바깥으로 빼야 돼요. 빨리 빼야 돼. 생업. 어우, 피 겁나 많이 쳤어.
됐나?
헐.
아, 이거 공간.
또 도망가야 되나?
아, 진짜.
전류 폭격.
아!
뭐요?
아이, 아파. 어, 큰일 났다. 야, 야, 오지 마.
하필 소원이 넣어놨는데 전류폭격 나오냐.
어, 점 찍겠어.
점찍.
와, 씨, 네이드 나와놨다.
어, 나 물약 없네. 큰일 났다.
안 돼, 안 돼.
끔찍 네이드 했어.
큰일 났다. 잠깐만요.
전화 통화하면서 하니까 집중이 안 돼갖고 씨, 몇 번을 죽는 거야, 아주.
뭐요?
축구 쿨이요.
야, 피 봐라.
나 축구 있어.
내가 벌써 했거든요.
경직 넣어주세요. 풀경직. 5단은 경직이 안 들어가면 무단. 소원이 별단 다 집어넣었어. 얘들이 점점 네임드를 내놓으면 점찍하는 애들을 내놔.
그러게.
그것도,
점찍 트라우마 있는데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내놓는 거 좋다 그거야. 근데 왜 무적이 깨지냐고.
그러니까요. 얘 무적 깨진다니까, 오빠.
그게 무슨 시야.
빨리.
이게 무슨 무적이야.
제자리 점찍을 하지 않나 피해적이다.
무적이 아니고.
뭔데?
아, 뭐 피했어.
피해 저주.
쭉.
속박. 속박, 속박. 땡기게 나오세요.
어, 씨.
점찍할 거야. <laughs> 생체 감지.
아, 나 다 죽겠네.
이런. 안 돼. 진짜 쫄지. 10,000원으로 그렇게 다 뽑은 거잖아.
와, 저기 피가.
아, 미치겠다. 썼는데, 이거.
어디서 뽑은 거야?
와, 저거
포켓몬 타운 갔다 온 거야?
언니 어딨지?
피 저거밖에 안 남았는데.
언니 어딨지?
어딘데?
나 안 해. 안 돼가지고.
아, 언니 저쪽에 있다.
처박혔어, 거꾸로.
뭐야 또, 씨.
뭐야.
거꾸로 박혔어.
땡기, 뒤땡기, 뒤땡기.
에이씨.
언니가 클릭이 안 돼요. 됐다.
감사, 감사. 난 저것 좀 하고 있겠어요.
다리. 랜덤이 터진 것도 몰라.
하고 계십니다.
동생이 오늘 인형 뽑기를 하고
피해 저주. 아, 미치겠다.
안 돼.
왔는데
안 일어나.
아, 무적 썼는데, 아.
안 일어나, 왜?
무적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뒤로 빠지세요.
좀 뺍시다, 저쪽으로.
뒤로 빠져주세요. 40m 밖으로. 오빠 40m 밖으로.
피 차요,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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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피 찬다. 제리 본다.
전 누워 있을게요.
<laughs> 안 돼요.
생체감.
아!
<laughs>
<laughs> 깜짝이야. 씨.
땡기러, 아니, 살리러 왔는데.
<laughs> 씨, 놀래.
소원이 다 됐어요. 조금만 힘내주세요.
또 피쳤어.
또 도망가야 되나?
빽빽빽, 빽빽.
아, 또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아이씨.
뭐야.
야, 깜짝.
아, 나를 못 찍은 다리 났네.
듬직한 나의 가지를 꺼내겠어. <laughs> 듬직한 나의 가지를.
아이, 진짜.
젤리가 자꾸 어그리길래 내가 비싸져보라.
피해 저주.
아이고, 죽겠다. 아,
야, 이마에도 피했는데.
무적 써야 되네, 무적.
무적 써도 깨지니까 오빠 그래도 무적을 써야 돼요. 생존하시려면.
무적이 쿨이었어요.
엄마.
괜찮아?
야, 니지야, 빨리 가, 씨.
감사합니다.
아이,
괜찮아?
거기서 또 나네.
내 니지야가 죽였어, 역시. 근데 들어오는 건 아무것도 없어.
얘 나한테 온다. 아파.
뭐, 뭐야, 진짜.
나는 먹는 게 없다. 아.
나 잡아봐라.
뛰는 소리가 하나도 안 나. 와, 대박.
나 잡아봐라.
대박.
나 잡아봐라.
뛰는 소리 하나도 안 나.
내 펫이다, 저거.
모네하고 제리가 다 먹네.
제 펫입니다.
왜 이래.
<laughs>
<laughs> 집회.
바가 오빠 뒤졌고.
언니 이거 지능 곡해랑 똑같대요. 봉인 옵션이.
어, 진짜?
야, 나는 진짜 들어오는 게 하나도 없어.
그렇다고 하더라고.
7강하면 국회랑 똑같은 게 아니라 쟤랑 똑같아.
쓰레기만, 쓰레기만, 쓰레기만 먹고 있다, 쓰레기만.
델타?
수박이, 수박이.
진짜 쓰레기만 먹는다.
어,
108인가 103인가 그래. 7강 하면.
되게 높네요.
진짜 쓰레기만 먹고 있어, 나.
아, 월석 하나 먹었다, 나도.
세포 한 개 먹고. <laughs>
월석 나왔어요?
월석도 먹었어?
벌써 또 나온다.
월석 하나 먹.
우와.
와.
벌써 이리 나왔노?
드셨습니까? 누가
월석 저한테
이제 스피룬 가격 막
드셨어요?
왔습니다.
떨어지겠네요.
아, 뭐, 도망댕겨.
그러니까 여기서 다 되나.
<laughs> 귀엽다, 저거.
내, 내 펫이야. <laughs>
<laughs>
난 나갔어. 듣기 싫어.
나도 나왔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누나한테 저거 해달라. 팩에다가. 미연아, 지퍼팩.
저요?